예, 네, 반갑습니다. 어, 얼마 전에 우리 이 교육부에서 이 발표한 걸 보니까 어, 한국인의 40%가 1년에 단한 권의 책도 읽지 않았다고 그럽니다. 지금 가슴이 뜨끔하신 분들 지금 많으시죠? 그런데 1년에 책을 한 권도 안 읽어도 좋아요. 어디에선가 여기뿐만 아니고 강의를 들으세요. 강의를 들으려면은요. 가슴을 열고 듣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기 생각으로 꽉차 있으면 새로운 정보와 지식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강의 한시간잘 들으면 책열권 읽는 그 효과가 나옵니다. 오늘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흘려다가 못한 학습 조직이라는 문제를 가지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계실 텐데 처음 오신 분들은 이네 가지 의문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거 해도 되느냐? 이거 사기치는 거 아니야? 이것은요 자기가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자기가 스폰서나 또는 모든 정보를 취합해서 이게 헐만한 것이 다시 말하면 내가 땀 흘린 것만큼 얻을 수 있느냐 이건 스스로 판단하셔야 돼요 현재 상태에서 나 같은 사람도 성공할 수 있는가? 없어요 천만의 말씀 성공 못해요 성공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 시스템에 참여를 해서 원데이나 섹세스나 또는 이 센터 미팅이나 참여해서 자본축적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예요 자본이 없으면요 어떤 것도 안 돼요. 내가 지금까지 정말 뼈빠지게 일했는데 어째서 프로맨드 투 마우스 그날 먹고 그날 살 수밖에 없느냐. 내가 조금이라도 몸이 아프면 소득이 안 들어오냐. 그것은 다른 사람 못 말할 거 없어요. 자기 자본이 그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본주의 시장 경제인데 어떡할 거냐고. 자본이 생산을 가져요. 그다음에 시스템에 참여해서 학습을 하면 포기만 안 하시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안정적인 고소득을 의미합니다. 그러려면 자본 축적이 반드시 돼야 되고. 자본 축적을 대기해서는 자본 축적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태도가 애티튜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다음. 이제 이렇게 되려면 성공하려면은 계속 하는 게 자본 축적 문제예요. 자본 축적은 다른 말로 하면은 인간 개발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어 때서 그래 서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그랬어요? 네 자신을 알라 전라도 말로는 네 꼬라지를 알라이고 얘기예요. 전 전라도. 전라도 말이 좀 과격해요. 과격해. 그런데 알아듣기는 쉬워. 네 꼬라지를 알아라. 그 말이거든. 자 자본 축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요, 우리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기 때문에. 고소득을 올릴 수 없어요. 그걸 내가 그냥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냐? 그렇지가 않아요. 자 다음 우리 정주영 회장님 모르시는 분안 계시죠? 네, 울산 대학에 가면 정주영 학이 있습니다. 정주영, 정주영이라는 인물이 어떻게 성공할 수 있었는지 그 비법을 배우는 정주영 학이 있어요. 저서 대구 영남 대학에 가면 최부자 학이 있습니다. 최부자 들어보셨죠? 네. 부자 3대 가기 어렵다는데, 최부자는뭐 무려 13대를 부자로 살았어요. 그래서 그건 연구할 만한 가치가 있어요. 그래, 그분은 13대 부자가 될 만한 그런 교훈이 있어요. 그래서 최부자 학을 하는 거거든. 자, 정주영 회장님, 요 말씀은 1980년 정주영 회장님이 초등학교에 강사로 가셨어. 근데 어떤 초등학교 학생 어린이가 갑자기 뜬금없는 질문을 했어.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부자라는데 어떻게 부자가 됐어요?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정중회장님 답변이에요, 이게. 높은 산을 오를 때는 정상만 바라보며 올라가면 안 돼요. 자, 임페리얼 10억 받았다 가니까 임페리얼이 왔다 갔다 하시죠. 거기만 바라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왜 그래요? 산 꼭대기를 자꾸 쳐다보면 저 높은 데까지 어떻게 올라가나라는 불안감이 앞서게 되지요. 그러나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꾸준히 올라가다 보면 어느새 산 정상에 오르게 되지요. 부자가 되는 건 바로 등산과 같은 것입니다. 나도 처음부터 큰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한 적은 없어요. 그냥 열심히 일하고 그때그때 그때 최선을 다했죠. 그러다 보니 어느새 부자가 되어 있었지요. 학생도 부자가 되겠다고 생각하지만 말고 매일매일을 열심히 살아가길 바라요. 꼭 정규영 회장님이 30년 뒤에 다단계꾼들에게 이런 말을 지금 했을 것 같아요, 지금. 왜냐하면 지금 애터미가 계속 십, 10, 십여 년 이상을 꾸준히 성장하니까 애터미를 모방한 회사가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그건 어때요? 다단계 산업의 생태계에 좋은 현상이에요. 그렇죠? 계속 새로운 기업이 나와야 되죠? 그런데 제가 보기에 그 중에 살아남을 기업이 몇 개가 안 돼요. 왜? 기업의, 인류 기업의 역사를 보면 그렇게 해가지고는 5년 내 망해요. 그렇게 순식간에 돈을 벌수 있다고 말하는 분은 정중회장님 말하고 전혀 다른 거예요 그렇게 벌수 없어요 대한민국같이 이렇게 안정된 사회에서 요 그렇게 벌수 없습니다 그걸 뭐라고 그러냐? 천민자본주의라고 그럽니다 천민자본주의로는 한 국가가 선진화 될수 없고 한 회사가 선진기업이 될수 없고 한 개인도 한 개인도 신사 숙녀가 될수 없어요. 천민자 아버지는 막스 베버라는 사람이 한 20세기 초, 19세기 말 세계적 세계에서 가장 이 지성인이라고 칭송받는 막스 베버가 한 얘기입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돈만 벌면 그만이다 그 말이야. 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만 벌면 그만이다. 이게 천민자 본주이에요 천민자 본 그러니까 고리대금, 폭리 속임수, 그가 뭐가 됐건 내가 돈 벌면 그만 아니냐? 누굴 뜯어먹건 뺏어먹건, 그걸 천민자본주의라고 그랬어요. 절대로 천민자본주의에 대해서는 그 회사가 오래 못 갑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현재 일확천금하는 방법은 없어요. 소득이 적어도 2만 불이 넘어가면요, 그 사회는 일확천금하는 방법이 없어집니다. 지금 우리 한국행의 기준 금리가 몇 퍼센트예요? 1.5%밖에 안 되잖아요. 기준금리가 2018년 1.4분기 대기업, 우리나라의 대기업들이 있죠. 대기업은 종업원 300명 이상입니다. 영업이익률이 8.8%의 대기업들이, 중소기업은 5.1%밖에 안 돼요. 자, 유엔은 매년 그 나라 인간 개발지수를 발표합니다. 그 나라의... 인간 개발이 도대체 어느 정도 되어 있느냐 매년 UNDP, UN 개발 계획에서 각국의 인간 개발 지수를 발표합니다. 여기서 인간 개발 지수가 0.800 이상이면 인간 개발이 매우 잘된 나라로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800 우리 대한민국 어때요? 엄청나게 높아요. 자 그런데 이걸 잘 보세요. 요 인간 개발이 0.800 이상 되는 나라에 여기 소득을 보시라고 소득을. 어때요? 전부 소득이 3만 불, 2만 불 이상이에요. 그렇죠? 인간 개발과 소득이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이 말이에요. 자, 한 단계 내려가 봅시다. 이제 0.7 단계로 내려가 보자고. 소득이 떨어지죠. 소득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인간개발이 평균이 0.903이에요. 굉장히 베리 하이에 속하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평균이 0.903이니까 그 평균이에요. 그러면 쉽게 말해서 50%는 0.903을 넘고 50%는 그 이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득은 인간개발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인간개발이 되지 않고서는 소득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인간 개발을 하려면 세 가지 공부를 해야 돼요. 이거 애터미 사업의 성공, 다른 사업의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세 개가 반드시 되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자 지식이 두 배가 되는 기간. 왜 자꾸 강의를 들어하라고 책을 보라라고 그렇게 하느냐? 이것 때문에 그래요. 양만이 측정을 해보니까 1900년까지는 인류의 지식이 두 배가 되는데 100년이 걸렸답니다. 그러니까 옛날 시골에서는요 공부 안 해도 평생 살수 있어요 농사 경험으로 지으면 됐어요. 그런데 2차 대전이 끝나면서 그것이 25년으로 단축됐고 지금은 13개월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인류가 이 땅에 태어나서 축적해온 지식만큼의 또한 덩어리 지식이 생기는 데 13개월밖에 안 돼요. 근데 현자들의 학자들의 공통적인 계산에 의하면 곧 이것이 12일로 단축된답니다. 다시 말하면 12일 전에 대학 졸업한 놈은 옛날 공부하고 왔다 그런 말이 옛날 공부한 이렇게 빨리 돌아요. 이게 4차 산업혁명의 진행과 더불어 더 빨라지고 있어요. 나중에 산업혁명이 무엇인가는 다음 기회에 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요거 늦으면요 종속됩니다. 종속돼요. 국가가, 국가가, 산업혁명이 늦으면 국가가 먹히고 종속되고 부자유가 오고 개인이, 개인의 산업혁명, 이게 개인의 인간개발이거든. 개인의 인간개발이 늦으면 누구 밑에서 부자유스럽게 일해야 돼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누구 밑에 가서 자유, 소득을 희생당하면서 누구 밑에서 시다발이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산업혁명은 곧 패권과 관련돼요. 패권, 패권을 잡으려면 산업혁명을 해야 되고 산업혁명이 늦으면은 국가가 망합니다. 망해요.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개인의 산업혁명, 개인의 인간 개발이 늦으면은 저소득에 종속당하고 누군가의 시다발이하면서 평생을 살아야 돼요. 그 방법이 없어요. 왜? 시장경제거든요. 시장경제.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새로운 정보와 지식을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걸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아주 신주단지처럼 모시고 있는 말이 있어. 무슨 말이에요? 왕년의 내가. 왕년의 내가. 음, 그런 사람은 발전이 없어요. 자, 다음. 자, 그러면 이제 선진 조직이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미국이 강대국인 게요. 이런 이론이 나오면 미국의 조직들은 금방 받아들입니다. 이게 MIT 경영대학원의 교수인데요. 이게 피터 생게라고 하는 교수입니다. 2 0 20세기 가장 중요한 책 중에 하나로 선정된 책인데 학습 조직. 이 현대 조직은 학습 조직이 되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들다해요 살아남기 힘들다. 이 조직이제 애터미가 학습 조직이거든요. 조직이란 조직 구성원들이 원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과가 무엇입니까? 오토팜 에서 되고 팀장 되고 사론 되고 스타마스터 로얄 크라운 임페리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조직 구성원들이 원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자, 역량을 증진해 나가며, 이게 인간 개발을 해 나가며, 자본 축적을 해 나가며, 새롭고 보다 폭넓은 사고를 할수 있도록 교육하고, 시야, 시야. 사고의 폭이 넓어지지 않으면요, 응. 어. 맨날 옛날 얘기만 해. 내가 옛날에, 그, 그, 옛날이 어쩌다는 거야, 그래. 사고의 폭을, 넓혀야 돼. 이게 인문학교, 인문학교 어, 살아가는 방법이야. 구성원들이 영감을 공유하도록 하면, 구성원들이 조직 전체를 이해할 수 있도록 나나 말고 조직 전체를 이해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학습해 나가는 조직이다. 그러면서 이 책을 발간하게 됩니다. 자, 다음. 왜 삼성이 초일류 기업이냐? 이걸 즉각 받아들여서 삼성을 학습조직으로 변환시켰어요. 삼성 이렇게 정해놨어요. 격변하는 외부 환경에 대처하고 조직의 내적 성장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 조직의 전 구성원이 끊임없이 새로운 지식을 창조 습득 전파하고 이러한 활동 속에서 일정한 노력의 결과를 산출해내며 이에 대한 비판적 분석과 성찰적 종합을 통해 조직의 당면 문제 해결이나 미래의 비전 및 경영 전략을 체계적으로 정립하는 조직 그런데 이, 이 말이 무슨 말이야 간단히 말해서 학습 조직이란. 조직의 전 구성원들이 끊임없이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습득한 지식을 공유함으로써 구성원들의 역량을 높여 조직 성과를 증진시켜 나가는 조직. 우리가 궁극적으로 학습조직을 하는 이유는 우리 팀, 우리 라인이 빨리빨리 성장했으면 좋겠다. 그말 아니에요. 그말 아니에요. 그러려면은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팀 전체가 공유해야 된단 말이에요. 공유. 공유. 다 같이 가지고 있어야 돼. 자, 다음. 요 다섯 단계는 딱 우리 애터미 단계예요딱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애터미 가 학습 조직이라고 하는 게 이런 거예요. 맨 처음에 뭐예요? 시스템 싱킹. 두 번째, 팀 학습. 세 번째, 개인적 숙련. 그 다음에 정신모델, 비전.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자, 이게 뭐냐? 어. 자, 시스템 사고. 이게 자기만 생각하면 안 된다. 이게. 시스템 전체를 생각해야 된다. 배팅하고 뜯어먹는다. 이게 자기만 생각하는 거 이게 천민자본주의다. 천민자본주의를 배격하지 않으면 그 조직은 망한다 해요. 그거 망한다. 나만 잘 먹고 잘 살겠다. 그렇게 되지 않아요. 자 다음, 장님 코끼리 만지기라는 게 시스템 사고예요. 자기가 만져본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자 다음, 음, 합성오류. 이것도 시스템 음, 사고 중에 하나입니다. 나한테는 좋은 것처럼 생각되지만은 시스템 전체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하면 망한다예요. 망한다. 나 혼자 갓길로 가면 좋지만은 모든 사람들이 갓길로 다가버리면 사고났을 때 병원차도 못 온다는 거예요. 자. 정신 모델. 이것은 기업 문화가 있어야 되요 기업 문화. 우리는 애터미 문화를 계속 강조합니다. 그 말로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반드시 아무리 강조해도 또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야 계속 강조할 수밖에 없어요. 기업 문화가 있어야 돼. 기업 문화가 인류 보편적 가치를 벗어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회 통념에 벗어나서는 안 돼요. 그런 기업 문화가 있어야 된다. 자 다음. 네, 개인적 숙련. 이게 뭐냐면요. 지금까지는, 20세기까지는 회사의 사원은 회사의 한 부품에 불과했어요. 회사가 잘 되기 위해서는 개인이 희생하라. 앞으로 21세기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생계 교수는 이야기하는 겁니다. 회사가 잘 되려면 개인이 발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20세기는 막 시키는 대로 해. 그러면 됐는데 21세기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요. 개인이 인적 자본을 축적해가야 한다는 게 이런 교육을 하는 니다자 다음, 그래서 애터미에서는 그런 말을 합니다. 회사를 이용해서 돈 벌어라. 회사를 이용해서 성장해라. 회사를 위해서 희생하지 말라. 그 개인의 성장. 근데 그게 모순인 것 같은데요. 개인이 성장하면 회사가 성장해요. 그의 생계교수가 이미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전부 그렇게 해요 개인들 계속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얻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 일을 미국의 초인류 기업에서는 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새로운 정보와 지식 자팀 학습 우리 팀 학습하죠 팀 미팅을 계속 한단 말이에요 왜 혼자만 알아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혼자만 자, 마지막으로 비전의 공유입니다. 비전을 공유하지 않으면 중간에 하다 그만둬요. 그만둬. 그러면 팀의 리더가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팀원들에게 비전을 심어주는 겁니다. 비전을 심어주는데 그게 공갈이라든가 허풍이라든가 돼서는 안 돼요. 팀 리더 자신이 정확한 비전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거기에 대한 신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자꾸 반복 교육을 하는 거예요. 신념이라는 게 아무렇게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이제 결론을, 어, 어 시스템 참여 겸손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시스템에 참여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겸손해야 돼요. 겸손하지 않은 사람은 전혀 참여를 안 해요. 참여, 참여 안 하면 뭐, 뭐가 되느냐? 반팽이가 돼요. 나는 엉뚱한 소리를 해요. 그런 사람은 꼭 문제를 일으켜요. 꼭 문제를 일으켜요. 그래서 겸손한 마음으로 새로운 정보와 지식을 얻어 들으면요, 반드시 성공합니다. 어, 성공이 담, 이, 보장이 돼요. 그러나 헛똑똑이, 나타로. 그런 사람은 절대로 성공 못해요. 절대로 성공합니다. 자, 3년 후, 5년 후에 모두 로얄 마스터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